안녕하세요, 굴럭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버워치, 발로란트, 카스 글로벌 천상계를 달성하면서 에임이나 반응속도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물론 에임이나 반응속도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진 않지만 그보다 더 기초적이고 더 중요한 것들입니다. 이것들만 완벽히 구사하신다면 다이아는 올라갈 것이며 추가로 에임과 반응속도까지 갖추게 되시면 천상계까지 충분히 가능합니다. 함께 보시죠. FPS 게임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기본기입니다. 하지만 가장 어렵기도 합니다. 스프레이를 완벽히 잡아내는 사람은 아무리 랭커라도 잘 없을 겁니다. 스프레이는 총기마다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자신이 자주 쓰는 총기를 연습 모드 가서 쏴보고 익히는 게 중요합니다. 하지만 스프레이가 안된다고 좌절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앞서 언급드렸다시피 매우 어렵기 때문에 완벽하게 못 잡아도 됩니다. 전투는 보통 다섯 발에서 열다섯 발 사이에 결착이 나기 때문에 그냥 감각으로 이 정도 내리면서 쏘면 맞는구나 하는 감을 익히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스프레이 순서는 소총이 위로 움직이다가 멈추고 오른쪽으로 조금, 왼쪽으로 크게, 오른쪽으로 크게 움직이고, 기관단총은 소총과 비슷하게 움직이나 움직이는 폭이 소총보다 절반 정도 적은 편입니다. 마지막으로 기관총은 탄수가 많기 때문인지 위로 상승하는 폭이 크고 좌우로도 많이 움직이는 편입니다. 하지만 천천히 움직이기 때문에 반동을 잡기 힘들지는 않습니다. FPS 게임에서 아주 중요한 요소인 사운드입니다. 사운드만 잘 들어도 적이 어디 있고 지형과 대조해서 어디를 보고 있을지도 예상이 갑니다. 총소리, 발소리, 스킬을 사용하는 소리, 점프 소리, 장전소리 등 다양한 소리를 접하고 귀에 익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발소리 중에서도 나무 판자, 쇠, 모래, 돌바닥, 타일 등 소리가 다양하기 때문에 상대의 위치를 특정하는 데에 아주 유용합니다. 항상 사운드에 귀 기울여 적의 위치를 놓치지 않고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걷는 습관이라고 말씀드리면 무슨 말이지 하실 수도 있겠지만 앞에 말했던 것처럼 사운드 플레이를 잘하는 사람들한테 뛰어다니는 소리는 나 여기 있습니다 하고 광고하고 다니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상황이 몇 초 안 남은 상황이라면 뛸 수밖에 없겠지만 기본적으로 저는 완벽하게 내 땅이다 싶지 않은 곳은 무조건 걷습니다. 아무리 멀어도 적이 어디에 숨어 있는지 알지 못하면 자신의 동선이 들키기 때문입니다. 발로란트에서는 미니맵으로 자신의 소리가 어디까지 들리는지 표시해주니 미니맵을 잘 보고 완벽하게 적이 없는 구간만 뛰어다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뛰다가 적을 만났을 때 멈춰서 쏘는 것보다 걷다가 멈춰서 쏘는 편이 더 빠르고 정확합니다. 갑작스럽게 적을 만났을 때도 예상하여 항상 걷는 습관을 들입시다.
갑작스럽게 적을 만나도 놀라지 마시고 침착하게 대응합니다.
이 맵이 처음이라 적응을 해야 돼. 익혀야 돼.
적과 만나 전투를 하게 될 시 자신이 어디를 쏘고 있는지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너무 많다.
상대방이 움직여서 내 에임과 다른 곳에 가 있으면 바로 에임을 옮겨줘야 하기 때문입니다.
퍼포먼스 합시다.
항상 당황하지 말고 눈앞에 있는 적을 잡고 어떻게 할 것인가를 생각하면서 침착하게 움직입니다. 적을 제압하더라도 도망가다가 죽는 경우도 많기 때문입니다. 피킹은 적이 대기할 만한 곳에 적이 있는지 확인하는 기본기입니다.
와우.
적이 반응하진 못하지만 나는 적을 체크하고 빠질 수 있어 특히 오퍼들에게 유용합니다. 코너를 무턱대고 달려나가는 것보다 한번 체크하고 가는 편이 훨씬 안전합니다. 적이 없으면 들어가고 적이 있으면 돌아가거나 스킬을 사용하여 적을 제압하거나 물러나게 하는데 효과적입니다. 피킹 카운터는 피킹을 하는 적을 예상하고 잡아내는 기술입니다. 솔직히 이 기술은 기본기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 기술이라고 하겠습니다. 적이 피킹할 만한 곳을 보다 조금 더 보이는 곳으로 이동하여 피킹하는 적을 제압합니다.
아, 전진.
원래 자리였다면 몸의 절반 정도밖에 보이지 않고 너무 빠르게 들어가기 때문에 잡지 못했을 적을 예상하고 조금 더 앞으로 이동하여 절반 정도밖에 보이지 않던 몸을 완전하게 보이게끔 하여 잡아내는 기술입니다.
전진.
대신 적을 제압한다 해도 자신도 위험에 처할 수 있으니 회피 스킬이 있거나 믿는 구석이 있을 때만 사용합니다. 제가 생각하기엔 다른 기본기보다 항상 의심하는 자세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적은 항상 어디든지 있다고 생각하고 모든 코너, 낚시자리, 위, 아래 모든 곳을 의심하며 보고 갑니다. 조금 느리다고 답답할 수는 있겠지만 무턱대고 달리다가 뻔한 자리에 당하는 것보단 낫습니다. 여기는 적이 많이 숨는 자리라서 보고 가고 여기는 안 숨는 자리라서 안 보고 가는 게 아니라 모든 코너, 모든 벽 뒤, 구조물 뒤, 위, 아래를 훑어봅니다. 미니맵은 정말 많은 정보를 줍니다. 적이 나타나면 아이콘으로, 적이 나타났다가 사라지면 물음표 표시로 스킬이 어디에 깔렸는지 정말 많은 정보를 주기 때문에 자신이 전투하는 상황이 아니라면 항상 미니맵을 보는 것이 좋습니다. 브리핑을 안 해도 미니맵을 통해서 적이 어디로 몇 명 오는지 완벽하게는 아니지만 대략적으로 알 수 있고 그걸 토대로 상대가 어디로 가는지, 어디를 막고 스파이크를 설치할 건지, 어디를 통해 들어올 건지 예상이 됩니다. Prefire란 직접 적을 인식하지 않고 있던 없던 총을 쏴보는 것입니다. 가뜩이나 헤드 한 방이면 죽는 발로란트에서 적을 빠르게 제압하기 수월합니다. 물론 무턱대고 쓸만한 기본기는 아닙니다. 적이 없는 곳을 쐈다가 괜히 자기 위치만 들킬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영상을 제작하면서 문득 든 생각인데 제가 알려드리는 기본기들은 스프레이와 피킹 카운터를 제외하고 대부분이 정보를 얻는 법, 정보를 주지 않는 법, 상대방보다 빠르게 인식하여 승리하는 법입니다. 이처럼 FPS 게임을 십수년 하면서 갈고 닦은 기본기들은 적을 먼저 발견하여 제압하는 방법입니다. 적을 먼저 발견하고 사격한다면 제 아무리 에임이 좋은 사람이라도 대처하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모두가 원하는 랭크를 달성하기를 바랍니다. 그럼 굿바!